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소방차 지휘차 토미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5,830원의 멋진 스바루 포레스터를 소장할 기회. 튼튼한 내구성과 정교한 디자인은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페라리 F1 75의 2022 이탈리아 GP 차량 다이캐스트 모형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브라고의 정교한 1:43 스케일 모델로 레이싱의 역동성을 생생하게 느껴보세요. 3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소장하세요. 3위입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등 멋진 항공기 모형 30종을 만날 기회. 제주항공 B737 모형도 있어요. 교통수단 피규어를 합리적인 가격 11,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생생한 디테일의 KDW 타워 크레인 다이캐스트로 멋진 중장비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튼튼하고 훌륭한 디자인은 소장 가치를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교통수단 피규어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2022 카니발 다이캐스트 미니카 오로라 블랙펄 색상. 멋진 교통수단 피규어를 10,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소장 가치 200%의 매력적인 미니카를 경험해보세요.